사랑하는 나의 자녀, 하늘에서 선택받은 자여, 지금 멈춰서서 깊이 숨을 들이쉬고 너의 영혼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하늘의 부르심을 느껴라. 이 말씀이 너의 귀를 지나쳤다면 그것은 우연이나 알고리즘 혹은 일시적인 행운 때문이 아니다. 이는 하늘이 너를 영원한 목적으로 감동시키기 위해 움직인 것이다. 이 순간은 성스럽다. 너의 마음에 점화된 신성한 불꽃, 왕국에서 울려 퍼지는 강렬한 소명, 너의 삶을 묶고 있는 보이지 않는 사슬을 끊고 재정적 두려움의 무게에서 너를 해방시키기 위한 부르심이다. 나 주님은 네가 조용히 고군분투했던 모든 밤, 고통을 미소로 감춘 모든 순간, 내면이 떨렸던 모든 시간을 보았다. 너의 숨겨진 눈물, 비밀리에 속삭인 기도를 모두 보았고 아무도 듣지 못했던 그 기도를 들었다. 그리고 오늘 나는 영원히 울려 퍼지는 약속으로 응답한다. 나는 너의 부르심을 지탱하는 자다. 네가 자원 부족으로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것, 나는 이미 시간의 끝에서 현실로 선포했다. 지금이 바로 불안이 꺾이고 하늘이 키를 잡는 순간이다. 너의 부족함은 이야기의 끝이 아니다. 너의 걱정은 궁극적인 진실이 아니다. 너의 영혼 깊은 곳에서 너는 안다. 위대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주의를 흩뜨리지 말고 눈을 돌리지 마라. 끝까지 남아있다면 너는 신성한 공급에 대한 너의 비전을 영원히 바꿀 수 있는 것을 받게 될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동기부여 메시지가 아니다. 이는 하늘의 선언이며 너는 선택받은 수신자다. 계속하기 전에 세 가지 강력한 단계로 너의 믿음을 활성화하라. 이 부르심을 좋아하여 그것이 너의 것임을 선언하고 앞으로 올 더 많은 신성한 계시를 받기 위해 구독하고 댓글에 99를 써서 내가 주님이 너의 숨겨진 빚을 취소하고 예상치 못한 축복을 너의 삶에 풀어놓고 있음을 예언적으로 알리는 신호로 삼아라. 이제 깊이 숨을 들이쉬고 발을 굳게 디뎌라. 앞으로 나올 것은 수년간 너를 부족의 사고방식에 묶었던 정신적 사슬을 산산조각 낼 것이다. 준비되었나? 깊이 들어가 보자. 사랑하는 나의 자녀, 너의 온 영혼으로 들어라. 네가 지나온 사막은 벌이 아니었다. 그것은 성스러운 훈련장, 너의 믿음이 하늘의 불로 단련된 보이지 않는 전투였다. 돈이 부족했을 때 나는 결코 멀리 가지 않았다. 집세가 무거웠을 때 눈을 감지 않았다. 내 식량 창고가 비었고 계좌가 적자였을 때 등을 돌리지 않았다. 나는 거기에 있었다. 조용히 지켜보며 너로 하여금 사람의 연약한 체계가 아닌 하늘에 의존하도록 가르쳤다. 왜냐고?
나의 선택받은 자들은 쉬운 풍요 속에서 형성되지 않기 때문이다. 그들은 부족 속에서 날카로워진다. 연체된 모든 청구서는 겸손의 교훈이었다. 닫힌 모든 문은 품성의 시험이었다. 불확실한 모든 밤은 하늘이 너를 금보다 더 큰 것, 즉 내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준비시키는 기회였다. 나는 호화로운 궁전에서 전사를 만들지 않는다. 나는 믿음의 참회에서 그들을 단련한다. 너는 소수의 사람만이 감히 맞서는 영적 전쟁에 부름받았다. 그래서 다른 이들이 쉽게 번영할 때 너는 이렇게 물었다. 왜 나에게는 이렇게 힘들까? 그들에게는 안락함이었던 것이 너에게는 품성을 형성하는 과정이었다. 그들이 인간의 논리로 건축할 때 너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건축하는 법을 배웠다. 요셉을 생각해 보아라. 형제들에게 배신당하고 어두운 감옥에 버려지고 도움을 맹세했던 이들에게 잊혀졌다. 하지만 무대 뒤에서 나는 완벽한 이야기를 짜고 있었다. 그를 심연에서 왕좌로 인도했다. 왜냐하면 결코 실패하지 않는 신성한 법칙이 있다. 왕국에서 패배로 보이는 것은 사실 영광을 위한 재배치다. 요셉은 잊힌 것이 아니었다. 그는 준비된 것이었다. 그리고 너 나의 사랑하는 자여, 버려진 것이 아니다. 누구도 그 공로를 빼앗을 수 없을 정도로 나의 뒷받침이 명백해질 때를 위해 너는 예비되었다. 부족은 너의 적이 아니었다. 그것은 너의 스승이었다. 그것은 다른 이들이 무시하는 것을 소중히 여기도록 너를 가르쳤다. 다른 이들이 오만으로 과시하는 축복을 겸손으로 지탱할 수 있도록 너를 준비시켰다. 그것은 너를 교만, 자만, 물질에 대한 거짓된 안도감에서 해방시켰다. 이제 네가 흘린 모든 눈물은 풍성한 수확으로 거두어질 것이다. 고뇌의 모든 밤은 초자연적인 공급의 아침으로 구속될 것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필요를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4:9. 너의 계좌 장에 따라, 월급에 따라, 세상이 닫는 문에 따라가 아니라 영원하고 흔들리지 않는 하늘의 무한한 보물에 따라다. 내가 너에게 신뢰를 부르신다면 그것은 네가 받을 준비가 된 것을 내가 이미 풀어놓았기 때문이다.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네가 잃은 것이 패배가 아니라 너의 영원한 운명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다는 신호라면 계속 머물러라. 다음 구절은 어려운 시기를 바라보는 너의 시각을 영원히 바꿀 것이다. 너는 왜 너의 목적이 이 부족을 필요로 했는지, 그리고 왜 이제 너는 너의 본질을 잃지 않고 풍요를 지탱할 준비가 되었는지 알게 될 것이다. 들어라, 나의 사랑하는 자여.
하늘은 변덕을 후원하지 않는다. 나는 자아를 부풀리거나 허영을 채우기 위해 자원을 풀지 않는다. 나는 사치를 유지하지 않는다. 나는 유산을 유지한다. 너는 인상을 주기 위해 선택받은 것이 아니라 건축하기 위해 선택받았다. 하늘의 왕국은 일시적인 것에 투자하지 않고 영원한 것에 투자한다. 지금 나의 뒷받침을 받고 있다면 그것은 네가 지닌 것이 시간을 초월하는 가치를 지녔기 때문이다. 너는 하찮은 안락한 삶을 위해 여기 있는 것이 아니다. 너는 세대를 거쳐 이어지는 저주를 깨고 너를 넘어 살아남을 것을 세우고 다른 이들이 두려워했던 길을 열기 위해 여기 있다. 내 안에 맥동하는 그 꿈은 단순한 아이디어가 아니다. 그것은 신성한 사명이며 내가 심었다면 이미 그 공급이 보장되어 있다. 네가 꿈꾸는 그 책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마음을 열고 상처를 치유하며 운명을 활성화하는 예언적 열쇠다. 네가 상상하는 그 집은 단순한 지붕이 아니다. 그것은 내가 경배받고 내 가족이 회복되며 나의 임재가 영원한 불꽃처럼 빛나는 성소다. 네 가슴에서 타오르는 사역, 너의 잠을 빼앗는 비전은 순간적인 감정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태어났다. 네 영혼에 새겨진 것은 나의 인장이 있다. 그러나 이것은 소수가 감히 선포하는 진실이다. 너의 삶으로 흘러드는 돈은 너의 것이 아니라 왕국의 것이다. 너는 단지 통로, 관리자, 운반자일 뿐이다. 그래서 내가 이전에 자원을 풀지 않았다. 네가 제국이 아닌 유산을 건축할 것인지 확신해야 했기 때문이다. 더 많이 쌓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맡긴 것으로 더 많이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잘 들어라. 하늘이 공급할 때는 절반만 하지 않는다. 부스러기를 주지 않고 최소한만 주지 않으며 풍성함으로 넘친다. 자랑을 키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땅 위의 왕국을 나타내기 위해서다. 차이를 아는가? 나는 복음의 인플루언서를 찾는 것이 아니라 세대를 변화시키는 자, 금을 왕관이 아니라 영적 사막에 우물을 파는 도구로 사용하는 남녀를 찾는다. 나의 사랑하는 자여, 너에게 오는 것은 거대하지만 과시를 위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분배, 생명을 세우고 환경을 회복하며 제단을 세우기 위한 것이다. 신성한 공급은 인간의 논리를 따르지 않는다. 가장 노력하는 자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가장 순종하는 자에게 온다. 공로로 풀리는 것이 아니라 목적에 의해 활성화된다. 네가 이 말을 듣고 있다면 하늘이 이미 너 안에 지지할 만한 대의를 발견했기 때문이다. 이제 문제는 자원이 올 것인가가 아니다. 자원은 올 것이다. 문제는 너는 유산의 무게를 지탱할 준비가 되어 있으면서도 그것에 지배당하지 않을 준비가 되어 있느냐이다. 왜냐하면 다가오는 것은 너의 삶뿐만 아니라 아직 태어나지 않은 세대까지 변화시킬 것이기 때문이다. 계속 머물러라. 다음 구절은 이미 너를 향해 움직이고 있는 공급이 인간의 체계, 너의 환경 또는 너의 은행 계좌에 의존하지 않고 논리를 초월하고 왕국에 의해 작동하는 하늘의 경제에 의존하는 이유를 드러낼 것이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여, 세상이 너에게 공급에 대해 가르친 것을 조심하라. 그것을 왕국으로 걸러내지 않으면 너는 거짓을 믿고 너를 위해 만들어지지 않은 경제에 갇혀 살게 될 것이다. 체계는 외친다. 지칠 때까지 일하고 멈추지 말고 달리고 결과로 너의 가치를 증명하라. 그러나 나는 정반대의 급진적인 말을 한다. 나를 신뢰하라. 나는 너의 근원이다. 차이를 아는가? 체계는 성과를 요구한다. 왕국은 순종을 요구한다. 체계는 두려움에 기반한다. 왕국은 믿음에 굳게 선다. 체계는 너를 지치게 한다. 왕국은 너를 지탱한다. 여기 패러다임을 깨는 진실이 있다. 너의 직업은 너의 공급자가 아니다. 너의 상사는 너의 근원이 아니다. 너의 월급은 너의 보증이 아니다. 너의 은행 계좌는 너의 생계가 아니다. 나는 그 도구들을 사용할 수 있지만 그것에 의존하지 않는다. 너도 그래야 한다. 세상이 위기, 통화, 부채로 절망할 때 나는 시장, 은행, 통계에 굽히지 않는 차원에서 작동한다. 하늘은 붕괴하지 않는다. 왕국에는 불황, 인플레이션, 부족이 없다. 오직 풍요, 증식, 초자연적 공급만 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33. 생존을 위해 싸우면 내가 도울지도 모른다라고 말하지 않는다. 왕국을 우선하라. 그러면 모든 것, 일부가 아니라 모든 것이 주어질 것이다라고 말한다. 왕국을 구하는 것은 긴급한 것 위에 영원한 것을 두는 것이다. 세상의 소음 위에 내 음성을 듣는 것이다. 논리적으로 보이지 않아도 순종하는 것이다. 다른 이들이 쌓아둘 때 씨를 뿌리는 것이다. 자원이 보이지 않아도 부르심에 예라고 말하는 것이다. 왕국에서는 모든 것이 명확할 때 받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보증 없이 전진할 믿음이 있을 때 받는다. 나는 너의 직업에 제한받지 않는다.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보내 먹였던 것처럼 너를 먹일 수 있다. 과부의 집에서 기름을 증식시켰던 것처럼 너의 집에서도 할 수 있다. 베드로에게 빈밤 뒤에 그물을 물고기로 가득 채웠던 것처럼 할 수 있다. 그들에게 그렇게 했다면 왜 너에게 하지 않겠느냐? 너의 공급은 불안정한 체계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실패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결코 늦지 않는 영원한 왕국에서 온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여, 너를 지금까지 지탱한 것은 너의 능력, 지성, 인맥이 아니었다. 그것은 너도 모르게 필요를 채우기 전에 너를 지탱한 나의 보이지 않는 손이었다. 인간의 문이 닫히고 월급이 부족하고 논리가 불가능하다고 말할 때 두려워하지 마라. 체계가 실패할 때 왕국이 활성화된다. 지금 네가 듣는 동안 네가 상상도 못했던 문들이 열리고 있다. 하늘이 연결을 조율하고 있다. 자원이 움직이고 천사들이 예상치 못한 축복을 가져오도록 파견되었다. 그러나 조건이 있다. 내가 모든 것을 해결한다는 사고방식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이미 모든 것을 해결하셨다고 선언하는 왕국으로 들어가라. 계속 머물러라. 다음 구절은 더욱 깊은 것을 드러낼 것이다. 너의 마음은 왕국이 이미 풀어놓은 것을 활성화하거나 차단하는 열쇠다. 이것을 이해하면 부족은 너에 대한 모든 힘을 잃을 것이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여, 내 생각의 힘이 얼마나 큰지 알았다면 너는 은행 계좌보다 너의 마음을 더 조심스럽게 지켰을 것이다. 너의 기적을 지탱하거나 방해하는 것은 너를 둘러싼 세상이 아니라 너의 사고방식이다. 마법이 아니라 사고방식이다. 올바른 사고방식은 유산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훈련에서 온다. 많은 이들이 공급을 구하지만 부족을 생각한다. 풍요를 외치지만 나는 충분하지 않다는 믿음으로 산다. 약속을 선포하지만 첫 번째 장애물에서 포기한다. 여기 어려운 진실이 있다. 의심이 지배하는 곳에서는 기적이 꽃피지 않는다. 내가 너의 믿음을 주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너의 믿음이 보이지 않는 것과 만질 수 있는 것 사이의 다리이기 때문이다. 성경은 필요한 자에게 모든 것이 주어진다고 말하지 않는다. 믿는 자에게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말한다. 마가복음 9:23. 너는 무엇을 진정으로 믿는가? 내가 한 약속을 믿는가? 아니면 밤에 너를 찾아오는 두려움의 속삭임을 믿는가? 내가 너를 지탱한다고 믿을 때 너의 태도가 바뀌고 너의 말이 바뀌고 너의 초점이 바뀐다. 너는 이건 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을 멈추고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면 이미 준비하셨다고 말하기 시작한다. 더 이상 최악을 기다리지 않고 신성한 놀라움을 기대한다. 걱정은 거꾸로 된 예언이다. 너는 믿는 것보다 두려워하는 것에 대해 더 많이 말하며 적에게 공간을 내준다. 그러나 믿음의 모든 행동은 하늘의 공간을 연다. 지금 선언하라. 하나님이 나의 목적을 지탱하신다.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하늘로 무장되었다. 너의 눈이 무엇을 보든 너의 손에 무엇이 부족하든 상관없다. 믿음은 증거를 기다리지 않는다. 믿음이 증거다. 나는 완벽함을 찾지 않는다. 떨면서도 믿고 길 전체를 보지 않고도 예라고 말하는 자를 찾는다. 너의 사고방식이 바뀌면 너의 분위기가 바뀌고 불가능한 것이 움직이기 시작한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여, 너는 기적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다. 기적이 너의 믿음을 기다린다. 너는 더 많은 신호가 필요하지 않다. 너는 나의 약속을 가지고 있다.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하지 않다. 너는 나의 뒷받침을 가지고 있다. 너의 예언적 사고방식은 너의 현실을 재구성한다. 네가 진실로 받아들이는 모든 생각은 씨앗이다. 부족을 뿌리고 있나, 풍요를 뿌리고 있나, 두려움을 뿌리고 있나, 믿음을 뿌리고 있나. 적은 너의 주머니를 건드릴 필요 없이 너를 패배시킬 수 있다. 단지 너의 마음에 잘못된 생각을 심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하지만 네가 내 자녀로 생각하고 내 상속자로 말하고 이미 하늘로 공급받은 자로 행동하기로 결정한다면 잠긴 문들이 열리기 시작할 것이다. 너의 마음이 열쇠이며 오늘 그것은 너의 손에 있다. 계속 머물러라. 다음 구절은 이미 너의 것인 하늘의 유산이 너의 현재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세대에 심을 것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보여줄 것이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여, 이것이 너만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느냐? 내가 풀어놓는 공급이 너의 안락만을 목표로 한다고 생각하느냐? 그것은 영원한 하나님을 일시적인 삶으로 제한하는 것이다. 나는 한 사람의 삶만 생각하지 않고 혈통을 생각한다. 너의 오늘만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너의 후손의 씨를 뿌리고 너의 이름을 꺼지지 않는 불로 새기고 너로 시작하여 끝나지 않는 축복의 흐름을 활성화한다. 의인은 그 자손의 자손에게 유산을 남긴다. 잠언 13:22. 나는 물질적 자산뿐만 아니라 영적 유산, 너의 자녀, 손자, 네가 알지 못할 세대에 새겨질 하늘의 코드에 대해 말한다. 너의 순종의 모든 행동은 네 후손이 억지로 열지 않아도 되는 문을 연다. 오늘 뿌린 믿음의 씨앗은 나중에 오는 이들이 거둘 것이다. 너는 네 가족이 결코 극복하지 못했던 결핍의 순환을 깨고 새로운 혈통을 시작하며 부족의 장을 닫는다. 너를 향해 움직이는 풍요는 우연이 아니다. 그것은 신성한 회복이다. 나는 너의 가계가 잃은 것을 되찾고 너를 물줄기로 삼아 너의 이야기를 다시 쓰고 있다. 너의 조상은 부족 속에서 걸었지만 나는 네가 공급을 지탱하도록 결정했다. 교만이나 공로 때문이 아니라 순종 때문이다. 다가오는 자원은 상이 아니라 성스러운 도구다. 목적, 무게, 사명을 가지고 온다. 너는 그것을 지혜롭게 사용하여 공동체를 변화시키고 기초를 세우고 가족을 치유하고 폐허였던 곳에 길을 열 책임이 있다. 들어라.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아이들이 오늘 네가 주는 예 때문에 재정적 자유 속에서 살게 될 것이다. 영적 빈곤에 묶인 이름들이 네가 지금 활성화하는 믿음, 비전, 운명의 풍요로 알려지게 될 것이다. 신성한 번영은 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로 시작된다. 너는 내 세대의 아브라함이다.
부르심을 듣고 익숙한 것을 떠나 영원한 것을 건축하기 위해 보이지 않는 곳으로 걸어가는 자다. 나는 너에게 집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너의 이름을 다른 이들의 안식처, 피난처, 영감, 유산으로 만들고 싶다. 나의 지체는 잊음이 아니라 준비였다. 내가 너에게 형성하는 것은 일시적인 축복이 아니라 수세기 동안 흐를 세대적 강이다. 오늘 하늘이 너에게 말한다. 적은 것으로 많은 것을 만들었고 너로 민족을 만들겠다. 너는 단지 목적을 지닌 것이 아니라 혈통을 지닌다. 네가 받는 것이 너무 크다고 느껴진다면 그것은 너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너의 삶을 넘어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끝까지 머물러라. 이 계절을 너의 영혼에 봉인하고 다시는 평범하게 살지 못하도록 의식을 불태울 선언이 다가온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여, 잘 들어라. 너의 걱정의 시대는 끝났다. 모든 것이 해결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신뢰하기 위해 모든 것이 해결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내가 말했다. 나는 너의 운명을 지탱한다. 내가 말할 때 은행 닫힌 문, 진단 논리는 나를 막을 수 없다. 다가오는 것은 돈만이 아니다. 그것은 마음의 평화, 영적 명료함, 잠 못 드는 밤의 끝, 방향과 뒷받침, 불로 가득한 삶의 시작이다. 하늘은 이미 너의 공급에 서명했다. 자원이 풀렸다. 연결, 기적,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 이제 너에게 달렸다. 두려움을 놓고 의심을 깨고 충분한지 묻는 것을 멈춰라. 나는 공로로 선택하지 않고 목적으로 선택한다. 그리고 너는 선택받았다. 온 영혼으로 선언하라. 하나님이 지금 내 삶을 지탱하신다. 바라는 자처럼 말하지 말고 영으로 이미 보고 자연에서 나타나기를 기다리는 자처럼 말하라. 댓글에 나는 당신의 공급을 신뢰합니다라고 써라. 너의 선언은 영적 세계에서 열쇠 예언적 행동이다. 누군가가 이를 쓸 때마다 하늘이 기록할 것이다. 좋아요를 누르고 계시 속에서 걷기 위해 구독하고 두려움을 버리고 믿음을 받아들여야 할 이들에게 이 메시지를 공유하지 않고 떠나지 마라. 너의 믿음은 하늘을 움직였다. 오늘 보이지 않고 강력하며 초자연적인 무언가가 너를 위해 움직이고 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너의 새로운 시작이다. 너는 공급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공급이 이미 오고 있다는 증거다. 하늘로 후원받은 자처럼 걸으며 세상이 보게 하라. 이는 이미 시작되었다. 아멘.